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화요일에 치러질 국제친선 경기를 다뤄볼까 하는데요. 주말부터 이어진 유로 예선 일정으로 동시에 국제친선 경기 일정이 백육 회차에 발매되었음을 확인했는데요. 우선 국제친선 경기는 대회의 특성 자체가 유로 예선과는 다르게 전술적인 실험과 데이터를 쌓기 위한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베팅을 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조금은 어려움을 겪으실 수도 있겠다고 판단되었기에 선정해보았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께서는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분석방에 오셔서 최종적인 검토를 끝낸 선택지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인 중국과 시리아의 친선 경기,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중국입니다. 중국은 국제적인 위상이 많이 내려가면서 유럽 국가들과의 평가전 대신 아시아권 국가들과의 평가전을 잡아내는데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유월에는 이 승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비교적 하위 전력인 미얀마와 팔레스타인을 잡아낸 것이기에 이러한 기록들로 미래를 기대하기에는 부족하다는 여론이 팽배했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시리아도 만만한 상대가 아닐 것인데요. 지난 구월 첫 평가전이었던 말레이시아에게도 일 대일 무승부를 거두었으며 시리아의 전력은 말레이시아보다도 강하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은 홈에서 시리아에게 패배했던 경험도 있었는데요. 물론 오 년 전의 일이라고는 하지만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승패를 반복해서 주고받는 등 중국과 시리아의 전력 차이가 그렇게 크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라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는 현재 내전 중인 국내 사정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국가대표팀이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에프씨에서 득점왕까지 차지했던 크라빈이 빠진 것은 아쉽지만 소마와 알마와스 등 대표팀 선수들이 유럽파는 아니지만 중동리그 강팀에 소속되어 있는 만큼 나름대로 탄탄한 전력을 갖추었습니다. 물론 지난 월드컵에서는 최종 예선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 차 예선에서 하반기 다섯 경기를 전승으로 기록하면서 중국과의 승점 차이를 두 배로 벌리는 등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었습니다. 현재 국내 사정으로 인해서 홈경기를 제삼국에서 치러야 했고 임금체불로 인해서 사령탑이 자주 바뀌는 상황에서 거둔 성과이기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라 판단된 시리아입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중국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이번 일정에서 우선적으로 삼 사 삼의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라인을 내리고 최전방에 에릭손을 기용하며 역습을 주무기로 삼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다만 이러한 전술이 채택된 최근의 경기에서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지는 못했으며 직전 경기 비교적 하위 저력인 말레이시아와도 일 대일 무승부에 그쳤다는 점을 보았을 때 이번 일정에서도 이러한 전술이 유효하게 통할지는 조금은 의문부호가 붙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는 이번 일정에서 사 삼 삼을 기반으로 측면과 중앙에서 속공을 주무기로 삼을 전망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측면에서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도 농후했는데요. 다만 시리아 역시 최근의 성적이 나쁘지 않다고는 하지만 내부적인 사정으로 팀 분위기가 온전한 상황은 아니기에 쉽게 중국의 수비를 뚫어낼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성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중국의 승리에는 일 점 팔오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사공의 배당을, 원정팀 시리아의 승리에는 삼 점 육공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무승부와 원정팀의 승리 쪽으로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했으며 이는 경기 시작 직전까지 꼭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이 점 영삼의 배당이, 언더에는 일 점 팔삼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는 저득점 쪽으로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중국이 시리아를 쉽게 잡아낼 것으로는 보여지지 않았는데요. 이미 지난 예선에서 홈경기 패배를 당한 바 있고 월드컵에서도 승점 차이가 두 배 가까이 난 상태인데요. 시리아가 비록 원정이기는 하지만 혼란한 국내 사정으로 홈에서 경기를 치르지 못하기에 원정 경기에 오히려 더 익숙한 편이기에 어쩌면 역배당을 부여받은 시리아가 승리를 따내도 크게 이상할 것이 없는 매치라 보여졌으며 원정팀 시리아의 핸디캡 승리 쪽 접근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며 고배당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시리아의 일반 승리 쪽 접근까지 과감하게 권장드려보면서 오늘의 첫 번째 친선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